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쥐띠 여러분들의 신수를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임자생 쥐띠 여러분들은 순발력과 재치가 뛰어나며 상황 판단이 빠르고 민첩한 성격을 가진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다면 이십사 년 갑진년 용띠 올해에 임자생 쥐띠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운세가 기다리고 있을지 그 운세의 흐름을 잘 파악하고 대비해 나갈 수 있다면 더 나은 한 해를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부터 차근차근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원래는 임자생 쥐띠 여러분들에게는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그런 한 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금전적인 재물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시기라서 금전적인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까지 노력해온 모든 일들이 결실을 맺으면서 재정적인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왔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고 해서 과도, 과도한 소비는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큰 돈이 들어오더라도 현명하게 관리해야 더 오랫동안 안정적인 재정 상태를 유지할 수 있을 것이니까요. 임자생 쥐띠 여러분들은 재물관리에 있어서도 타고난 재능이 있습니다. 원래는 특히 더 철저한 관리가 필요하니 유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직업적으로도 새로운 기회가 찾아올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것입니다. 만약 그동안 어떤 직업적인 변화를 고민하고 있었다면 올해가 바로 그 변화를 시도해 볼 수 있는 적기가 될 것입니다. 새로운 도전이 당신의 커리어에 큰 변화를 가져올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너무 성급하게 결정하기보다는 상황을 충분히 고려도 하고 신중하게 판단을 해보는 것도 중요하다 할 수가 있습니다. 임자생 쥐띠 여러분들은 민첩한 성향을 살려서 기회를 놓치지 말고 현명하게 잡을 수만 있다면 큰 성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올해는 협력관계나 파트너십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도움이 된다 할 것입니다. 대인관계에 있어서는 조금 더 신중함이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올해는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모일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본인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을 가려서 사귀는 것이 중요한 한 해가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지나치게 사람을 믿는다든지 의지하기보다는 자신만의 원칙을 세우고 그에 맞춰서 관계를 맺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신중하게 사람을 대하면 좋은 인연과 더 오랫동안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런 파트너가 들어올 것입니다. 반대로 자신에게 맞지 않는 사람과의 관계는 정리, 정돈할 필요가 있습니다. 건강면에 있어서는 원래는 특별한 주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자신의 건강을 소홀히 하는 경향이 있었다면 원래는 건강관리에 더 신경 써야 할 때입니다. 특히 과로로 인해서 피로가 누적될 수도 있는 시기이므로 충분한 휴식을 취하시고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운동을 꾸준히 하고 체력을 기르는 것도 날삼재를 이길 중요한 방법이다 생각을 하십시오. 건강은 무엇보다 중요한 자산입니다. 자신의 몸 상태를 항상 체크하고 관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임자생 쥐띠 여러분들은 기본적으로 활동량이 많고 에너지가 넘치는 그런 성향이지만 원래는 체력을 너무 소모하지 않도록 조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원래 애정운은 비교적 무난한 편입니다. 혹시 싱글이라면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높아지는 시기이므로 마음을 열고 다양한 사람들하고 한번 교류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하지만 너무 서두르기보다는 자연스럽게 인연을 찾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합니다. 이미 결혼을 했거나 사귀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상대방과의 관계를 더욱 깊이 있게 발전시켜 나갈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서로의 감정을 충분히 이해하고 배려하는 그런 태도가 중요하며 작은 다툼이 생길 수도 있으니 감정적으로 대응하기보다는 차분하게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필요할 때입니다. 원래는 전반적으로 쥐띠 여러분들한테 성장의 기회가 주어지는 그런 한 해가 될 것입니다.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노력이 결실을 맺는 시기이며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운이 들어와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신중함이 요구되는 해이기도 합니다. 너무 성급하게 결정을 하거나 주변 사람과 의견을 들어도 보고 그게 따라가지 말고 자신의 길을 찾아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빠른 판단과 행동력이 큰 강점이지만 원래는 때때로 한 발 물러서서 상황을 지켜보는 그런 여유도 필요할 때입니다. 상황을 잘 파악해보고 준비한다면 원래는 쥐띠 여러분들한테 많은 성과와 만족을 안겨줄 것입니다. 원래는 자격증 시험을 준비하는 그런 분들한테도 좋은 시기가 될 것입니다. 학습 능력이 오를 수 있고 집중력이 향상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목표를 달성하기 좋은 기회로 삼을 수가 있습니다.
자기 개발을 위한 시간을 충분히 투자를 하고 꾸준한 노력을 통해서 원하는 그런 결과를 얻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특히 올해는 새로운 지식이라든지 기술이라든지 이런 것을 습득하는 데 있어 큰 진전이 있을 수가 있으니 자신이 관심이 있는 분야가 있다면 도전 한번 해보십시오. 자기 개발을 그런 한 해로 삼으면 분명 보람을 느낄 수 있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올해는 자신의 본능을 신뢰하고 과감하게 나아가는 것도 필요하겠지만 때로는 신중함, 인내심 함께 요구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차분하게 자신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쥐띠 여러분들의 뛰어난 상황 판단력과 민첩함을 활용한다면 주어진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전반적인 긍정적인 그런 한 해로 진행될 것입니다. 지나친 욕심 부리지 마시고 성급한 결정 내리지 마시고 자신의 리듬을 잘 조절하면서 한 해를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는 큰 힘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구독 꼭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